십일월 이십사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가 너희를 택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기 전에 그분이 먼저 우리를 생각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로 결정하기 이전에 그분이 먼저 우리를 구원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각자를 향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당신이 저를 선택하신 데에는 어떤 목적이 있음을 압니다. 당신이 제게 생각하고 계신 바를 보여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제게 주시는 임무와 축복과 사랑의 행위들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